안녕하세요, 두꼽이챌린지 란쵸입니다. 이번 영상은 저의 눈썹 문신 변화 과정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사람 얼굴이 눈썹에 따라 분위기나 인상이 확 달라지는 경향이 있는데, 제 원래 눈썹을 보시면 뚜렷하지 않고 애매한 느낌이 있어서 예전부터 눈썹 문신을 받아보려고 계획을 했었습니다. 눈썹 문신 한다고 확 잘생겨지거나 하는 건 아니지만 안 한 것보다는 조금이라도 나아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진행했습니다. 그럼 란쵸의 눈썹 문신 변화 과정 빠르게 보여드리겠습니다. Let's go! 자, 이렇게 집에 왔습니다. 와, 이 적응이 안 되네. 내가 아닌 것 같습니다. 첫날이라 그런지 좀 짙어. 눈썹 그리던 것보다도 더 짙어요. 나한테 어울리는 건지 제대로 된 건지 사실 잘 모르겠어요. 이제 여기에 물 닿으면 안 돼가지고 머리도 못 감고 세수도 못하고 땀 흘리면 안 돼서 운동도 못해요. 시술을 끝난 지 얼마 안 돼서 그런지 눈썹에 살짝 붉은기가 조금 듭니다. 이게 재생크림인데 아침 저녁마다 바르라고 하더라고요. 열심히 발라야지. 앞으로 5일 동안은 이게 더 짙어진대요. 더 짙어지면 여기서 진짜 짱구가 되는 게 아닌가. 그 뒤에는 이게 탈각이 되면서 자연스러워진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그 말만 믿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와, 이게 잘 된 건지 아닌지 잘 모르겠네. 2일차입니다. 어제보다 붉은기가 조금 없어진 것 같기는 해요. 눈썹이 좀 더 짙어진 것 같기도 하고요. 부자연스럽다고 해야 되나? 약간 좀 별로입니다. 아직도 내 눈썹 같지가 않고 이질감이 많이 들긴 합니다. 눈썹이 가렵거나 그러진 않은데 나도 모르게 막 손이 갈 때가 있어요. 그럴 때마다 아차 싶어요. 딱 요 정도 한번 발라볼게요. 얇게 발랐는데 너무 너무 많이 바른 것 같아. 이 시간이 제가 눈썹을 만질 수 있는 합법적인 유일한 시간입니다. 손가락에 보면 색소가 묻어나오네. 막 바르니까. 자, 3일차입니다. 달라진 거는 붉은기가 좀 더 빠졌다? 여전히 가려운 건 없고요. 근데 어제보다 조금 그런 건 있어. 머리카락이 이렇게 스칠 때 조금 간지러워지는 거? 4일차입니다. 처음보다는 조금 많이 적응이 되는 것 같아요. 지금 눈썹 보시면은 여기 각질이라고 해야 되나? 그게 조금씩 조금씩 올라오는 게 아침에 보이더라고. 그래서 이게 탈각이 진행되면은 점점 색깔이 옅어진다고 했는데 빨리 옅어져가지고 좀 자연스러워졌으면 좋겠네요. 뭐 얘기 들어보면 엄청 간지러워서 죽을 것 같다는데 저는 그런 거는 전혀 없습니다. 첫날이나 어제보다는 좀 간질거리는 게 좀 생겼습니다. 근데 그렇게 심하진 않아요. 붉은기도 많이 없어졌고 점점 모양을 잡아가는 것 같습니다. 여기 보면 뭔가 있지 않아요? 아니 말고. <laughs> 자, 5일차입니다. 5일차가 되니까 조금 변화가 생겼습니다. 눈썹이 조금 간지럽기 시작하더라고요. 점심때쯤인가? 갑자기 간지럽더라고. 간지러운 게 좀 심해져가지고 나도 이제 드디어 탈각이 시작되는 것인가 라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 또 멀쩡합니다. 그때 잠깐이었고. 근데 여기 보시면은 뭔가가 생겼어요. 지금 뭔가 벗겨지고 있습니다. 탈각이 진행이 되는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들어요. 그래도 첫날보다는 완전 좋아진 건 같아. 아닌가?
<laughs> 7일차입니다. 자, 7일차에 접어드니까 색깔이 조금 연해지는 것 같습니다. 처음보다는 확실히 약간 연해진 게 느껴지고 조금 자연스러워졌다? 라는 느낌을 받아요. 그리고 여기 지금 화면에는 안 보이는데 이쪽에 막 껍데기 같은 게 엄청 올라오더라고요. 자, 8일차입니다. 여기 보면은 그 색깔이 떨어졌어요. 이게 뭐 눈썹들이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laughs> 탈각이 되면서 색깔도 떨어지면서 자연스럽게 리터치까지 가는 길이라고 생각이 되네요. 9일차입니다. 오늘 아침에 일어났는데 이 눈썹에 각질이 엄청 많은 거예요. 아, 이제 진짜 탈각이 제대로 되나 보다 싶었는데 지금 보니까 또 하나도 없었어요. 탈각이 많이 됐는지 이게 눈썹이 좀 많이 연해졌습니다. 요런 데 이렇게 삭삭삭삭 결이 다 보였었는데 그게 없어졌어요. 중간중간에 뭔가 빵꾸가 좀 뚫린 것 같기도 하고 요런 데도 빵꾸 뚫렸잖아. 지금 숭숭 뚫렸네 구멍이. 점점 리터치의 필요성이 느껴집니다. 진짜 초반에 완전 진했는데 많이 괜찮아지긴 했다. 10일차입니다. 그동안 하루하루가 변화가 크지 않았는데 10일차 때부터 좀 변화가 큰 것 같아요. 눈썹이 탈각되는 속도가 급격히 늘었습니다. 계속 연해지는 게 눈에 보여요. 여기 보면은 막 뭐 떨어졌고 여기도 막 떨어졌고 뭐야 이거. 탈각이 돼가지고 하얗게 일어나는 게 항상 보이더라고. 그것도 양이 엄청 많아. 확실히 달라졌어. 11일차입니다. 큰 변화는 없고 슬슬 이게 벗겨지는데 하얀색 껍데기만 나오는 게 아니고 <laughs> 검은색 껍데기도 같이 나와요. 이게 잉크가 떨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흐려지는 것 같아요. 이게 껍데기가 다 떨어지고 나서 어떤 모습일지 좀 궁금하긴 합니다. 이러다 다 떨어지는 거 아니야? 눈썹 문신 30일차 리터치 받기 전 모습입니다. 지금 모습도 나쁘진 않지만 뭔가 살짝 부족한 느낌이 듭니다. 원래 여기까지만 촬영하고 마무리하려 했지만 리터치 후 모습까지 완벽한 모습으로 보여드리는 게 좋겠다 싶어서 리터치 받고 왔습니다. 리터치는 시술하고 나서 한 달 뒤에 받을 수 있어요. 뭐 거의 1일차 때랑 비슷하게 돌아왔어요. 이거 또 색깔 언제 빠지냐? 자, 리터치 작업 후 약 4주의 시간이 흘렀어요. 4주가 지나니까 눈썹의 변화가 거의 없어가지고 이제 진짜 완전히 끝났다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일단 제 눈썹 문신 상태를 보여드리면 뭐 이렇습니다. 색깔이나 이런 것들이 뭐 부담스럽지 않고 괜찮은 것 같아요. 눈썹 문신 하기 전과 비교해보자면 확실히 차이점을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 일단 눈썹 문신의 만족도를 얘기하자면 만족합니다. 카메라로 봤을 땐 어떤지 잘 모르겠지만 주위에서 눈썹 아주 잘 됐다고 자연스럽다고 얘기도 많이 들었고요. 제가 봐도 하기 전보다는 훨씬 보기 좋다고 느낍니다. 전이랑 비교하면 진짜 사람 됐어. 처음에는 눈썹이 너무 짙어가지고 진짜 걱정이 너무 많이 되고 며칠이 지났는데도 눈썹이 계속 짙어가지고 아 이거 망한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면서 점점 불안해지고 눈썹 문신 업체에 대해서도 의심이 되고 막 그랬는데 탈각이 진행되면서 점점 자연스러워지는 모습을 보니까 안심이 되더라고요. 이게 눈썹이 계속 옅어지다 보니까 이게 나중에는 빨리 리터치를 받고 싶었습니다. 제가 평소에 항상 눈썹을 그리고 다녔기 때문에 너무 귀찮았는데 눈썹 문신을 하니까 아 이게 너무 편합니다. 너무 좋아.
눈썹 문신 시술 과정을 간단히 설명드리면, 먼저 업체 예약을 하고 방문해서 눈썹 디자인 상담을 한 다음에 마취크림을 바르고 한 20분 정도 기다렸다가 연필 같은 걸로 막 그립니다. 그 다음에 본격적으로 이제 시술이 시작이 되는 구조였어요. 일반 타투랑은 다르게 이렇게 무슨 날 같은 걸로 이렇게 막 긁더라고요. 이 눈썹 문신이 아프진 않냐라고 이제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저는 전혀 그냥 아프지 않았습니다. 마취크림을 발라서 그런지 그냥 이쑤시개로 그냥 이렇게 긁는 느낌? 뭐 그 정도였습니다. <laughs> 예, 별거 아니야. 저 같은 경우에는 남자 자연 눈썹으로 진행했습니다. 이게 뭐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뭐 남자들은 이걸로 많이 한다고 하더라고요. 가격 같은 경우에는 뭐 업체마다 조금씩 다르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20만원에 시술 받았습니다. 이거보다 조금 비싼 데도 있고 조금 저렴한 데도 있었는데 뭐 가격 차이가 크진 않더라고요. 이게 가격 차이가 크지 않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업체를 고를 때 가격보다는 포트폴리오나 작업 결과물을 보고 신중하게 업체를 선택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것도 문신인데 잘못되면은 아우야. 자, 이렇게 남자 눈썹 문신 한번 받아봤는데요. 저 스스로는 뭐 나름 만족스러운 결과가 나온 것 같습니다. 눈썹 문신 하기 전이나 1일차랑 비교를 하자면 진짜 완전 자연스러워진 것 같습니다. 여자든 남자든 눈썹이 정말 정말 인상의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자신의 눈썹이 마음에 안 들거나 애매하신 분들은 한 번쯤 도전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지어야 될 것 같고요. 저는 더 멋지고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투바! 눈썹 문신 괜찮아. <laughs>
늘 왔다 갔다 하는 나지만 따뜻하게 감싸 안아줄래. 오늘도 화를 내다 울지만 따뜻하게.